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정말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복원 서비스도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유리막 코팅은 다 끝내 놓았습니다. 실내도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네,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깨끗합니다. 제가 여러분 대신 눈으로 바로 앞에서 보고 있잖아요. 정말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두 번 세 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Adaptive full LED 라이트고요. 라이트도 깨끗하고 앞 범퍼까지 깨끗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2226누에 7542번, 차량 번호 7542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한 차량에, 네, 그리고 타이어는 앞에 쪽 80% 이상 있고요. 뒤에 쪽도 한 75% 이상 있습니다. 타이어 교환 안 하고 그냥 타시는 게 돈을 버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휠은 까진 곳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네 곳 전부 깨끗하게 공장에서 직접 휠 복원 서비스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셔도 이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복원 서비스가 끝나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오셔도 됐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셔도 문콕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까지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3.8의 H트랙 전자식 4륜의 차량이고요. 가성비하면 제네시스 G90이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엔 크롬 몰딩이 있어서 더욱더 트렁크를 열었을 때도 고급스러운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해드리겠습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편안하게 믿고 와주셔도 좋고요. 탁송 받으셔도 정말 정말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모두 이중 차음유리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흰색깔 스티치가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고 또 앞에 쪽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팔걸이 쪽도 가까이서 보시는데도 깨끗하죠? 후레쉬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위에 대시보드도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흰색깔 스티치와 함께 밑에 우드 그레일 있습니다. 네, 리얼 우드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ambient light와 함께 시트 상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트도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이고요. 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가니쉬까지 깨끗하고요. 차량 키도 스마트키 2개와 카드키 하나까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꼼꼼한 관리가 특징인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뒤쪽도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도 이중 차음유리이기 때문에 방음에 뛰어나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요. 팔걸이 깨끗한 거 보이실 거고요. 네, 이렇게 얼룩져 보이잖아요. 빛 때문에 <laughs> 그렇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실제로 보시면. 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네, 보다 뒤쪽에서도 지루하지 않게 차량 탑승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다른 차량보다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머리받이와 등받이까지 모두 전동으로 조절이 되고요. 이쪽 가운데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인데요. 이렇게 핸드폰 무선 충전에 여기 보호 필름까지 떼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사용감이 많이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DIS 장착돼 있고요. 이렇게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나 풀 오토 히터도 가능합니다. 하고 이쪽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네, 송풍구 밑에 쪽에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B열에도 송풍구가 있어서 보다 시원한 바람이 빨리 시원해지고요. 또 따뜻한 바람도 빨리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이 있어서 깨끗하면서도 착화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밑에 쪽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이고요. 앞에 쪽 들어가서 시동도 한번 걸어 보실 텐데요. 걸기 전에 이렇게 네, 뒷좌석에는 파우더 거울까지 있고요. 위에 쪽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방음에도 뛰어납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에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앞에 쪽에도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 한번 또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ambient light는 물론이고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있습니다. 주유구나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장치가 있어서 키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 모두 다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Paddle shift가 있어서 더욱더 다이나믹한 수동 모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보시면 머리받이에 전부 다 뒤쪽도 그렇고 앞쪽도 그렇고 제네시스 엠블럼이 각인이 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착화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22가지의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요. 밑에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밑에 쪽 보시면 11만 1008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엔진과 미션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차량의 주행 성능 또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고 터치스크린도 모두 가능해서 한 개로 크게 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 분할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나오는데요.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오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있고요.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밑에 쪽으로 넘어가시면 이쪽에는 전자식 기어봉이고요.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밑에 쪽에는 DIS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거기에 양쪽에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도 양쪽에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뒷좌석 커튼 잘 올라가고요. 또 잘 내려갑니다. 그리고 보조석 뒤쪽도 한번 커튼을 전동 커튼 올리고 이쪽도 한번 전동 커튼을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전동 커튼을 한번 내려보는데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전부 다 잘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90 3.8 프레스티지 등급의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을 만나봤습니다. 정말 고급스럽고 승차감 좋은 안전한 차량으로 온 가족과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랍니다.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으로 준비하니까요. 고객님들 연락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구독도 꼭 한 번씩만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9년 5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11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네, 이 차량 유리막 코팅 당연히 해놨습니다. 깨끗하고 빛이 많이 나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휠복원은 복원 서비스를 깨끗하게 해드리려고 공장에 예약을 해놨으니까요. 이 차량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깨끗한 차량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깨끗하면서도 정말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한 번 더 해드리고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는 무상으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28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든 항상 전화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너무너무 더운 날씨가 <laughs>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원한 물 많이 드시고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